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어, 제가 금요일날 육십 퍼센트가 넘는 큰 수익률을 냈죠. 어, 우리 회원님들도 즐거운, 어, 비명을 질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회원님 중에, 어, 또 홍진님이, 어, 또 소고기, 어, 사 먹으라고, 어, 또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셔서, 예, 정말 고맙습니다. 어, 우리 회원님들 수익을 다 많이 냈어요. 이, 어, 사십 퍼센트 그렇게 내신 분도 계시고, 또 육십 퍼센트 내신 분도 계시고, 또, 어, 우리 미연님 같은 경우에는 또 상한가를 팔지 않고 또, 어, 들고 계시는데, 또, 어, 더 크게, 어, 먹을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이 상한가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언제 풀릴지 모르는 좀 위험이 있어요. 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뭐 들고 가는 것도 좋고, 어, 또 그런 위험 부담을 조금 안고 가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어, 오늘은 토요일이고, 어, 또 회사 출근하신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출근을 안 하신 분들은 예, 편안하게, 어, 핸드폰으로 제 방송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집형, 어, 메일입니다. 옆집형 메일이고, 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어요. 예, 유로 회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회비는 싸게 하고 있고, 어, 한 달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 어, 혼자 주식을 하다 보면은, 어, 이, 사실 좀 힘들죠. 예, 언제 사야 되는지 또 언제 팔아야 하는지, 예, 힘들고, 또 이 자기 원금을 또 계속 까먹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뭐 무료 종목 주는데, 어, 그런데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렇게 떠돌이처럼 돌아다니면서 결국에는, 어, 돈을 다 까먹게 되는 그런 것이죠. 네, 옆집형한테, 어, 도움을 청해 보는 것도, 예, 좋은 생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신풍제약, 어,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니클로사마이드가, 어, 효능 시험에서, 음, 바이러스 간염 개선 효과를 확인했다는 소식으로, 어, 이렇게 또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음, 대웅제약과 대웅자회사인 대웅테라퓨틱스가 이런 나쁜 생명체의 어, 성분인 어, 니클로사마이드의 동물 효능 시험에서 뚜렷한 바이러스 감염 개선 효과를 어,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네요. 어, 바이러스 감염군은 감염 후 팔 일까지도 콧물 및 폐에서 어, 바이러스가 지속적으로 관찰됐으나 어, 이것을 투여하고 투여된 시험군의 경우 감염 후 사 일차부터 대조군 대비 콧물에서의 바이러스 역사가 유의적으로 감소한 것으로 전해진다고 합니다. 특히 회사 측은 감염 후 삼 일차에 실시한 폐조직 부검 및 바이러스 농도 측정 결과 폐조직에서 바이러스가 완전히 제거됐다고 하네요. 한편 신풍제약은 니클로사마이드 성분의 타녹스정을 어, 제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타녹스정, 음, 이, 또 좋은 걸, 어, 만들고 있네요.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로 유명하죠. 어, 피라맥스는 이제 또 전 세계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 또 피라맥스로 인해서, 어, 큰 매출액이 발생하죠. 이 회사가. 어, 굉장히 좋은 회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매년 연구비도 많이, 어, 이, 투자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의, 어, 매, 매출액의 한 십 퍼센트 정도 투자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지금 뭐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옆으로 가고 있죠. 이 박스권을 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또 양봉이 또 출현을 했어요. 양봉이 출현을 했는데, 어, 거래량이 전날보다는 살짝 증가했는데, 어, 별로 티가 나지 않는다. 티가 나진 않는데 뭔가, 어, 좀 좋은 그런 조짐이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일단은 캔들은 작지만, 어, 이 앞날을 뭔가, 어, 나 좀 잘 될 거야 라고 암시하는 쪽에, 어, 좀 비중을 실을 수 있겠다. 어, 여기서 양봉이 하나가 더 나올 수도 있죠. 양봉이 하나 더 나오면서 거래량이 또 증가를 하면서, 어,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상승을 보일 수도 있다. 이것이 만약에 떨어질 거였으면 진작에 떨어졌어야 되는 그런 것인데 떨어지지 않고 옆으로 가고 있는 것이, 음, 누군가가 설계를 하는 듯한 모습으로 보이고 있어요. 나쁘지 않다. 어, 신풍제약. 음, 거래량만 붙어준다면 좀 여기까지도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예, 유심히 어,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빅텍, 어, 빅텍은 이제 뭐 이런 전쟁이 발생했을 때 어, 상승을 하는 그런 방위산업 전쟁 테러 그런 종목이죠. 어, 이 테마로는 이제 스페코와 한일단조 그런 식으로 있는데요. 어, 지금 십일선에서 양봉이 발생을 했어요. 어, 빅텍이 뭐 더 올라갈 게 뭐 있겠냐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뭐 뉴스로 봤을 때는 어, 이것이 뭐 전쟁 분위기 요런 거를 글쎄요, 찌라시 그거 보내지 말라고, 대북 전단지 그거 보내지, 북쪽으로 보내지 말라고 그, 그 말이 어, 빅텍에 영향을 주는가? 글쎄요, 그 뭐 분위기는 조정을 할, 분위기는 약간 어, 조장을 할 수 있겠지만, 어, 근데 이 캔들상에서는 상승을 한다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 봤을 때 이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인데 저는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음, 이 빅텍이 왜 올라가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어, 이유는 모르겠고, 지금 남북 경협주가 가면 갈 것 같긴 한데, 이 빅텍도 캔 이렇게 전체적인 어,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어, 빅텍도 이렇게 상승을 하겠다고 캔들이 말을 해주고 있네요. 예. 캔들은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어요. 하나, 저, 저는 뭐 <laughs> 모르겠어요. 왜, 뭐 어떠한 내용으로 이것이 상승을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모르겠다. 하지만 지금 김여정이 어, 대북전단지 살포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어, 분위기를, 예, 분위기가 지금, 음, 좀 그렇죠. 예. 어, 그런 영향을 좀 받지 않나, 어, 생각합니다. 어, 또 월요일날 이런 식으로 양봉이 붙어줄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예, 생각하면 지금 거래량은 어, 아주 미약하나마 어, 또 양봉으로 어, 발, 생긴 것이고, 또 여기서 거래량이 좀만 붙어준다면 충분히 양봉으로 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파트론. 네, 파트론은 이제 카메라 모듈 부품 요런 테마인데요. 어, 파트론, 해성옵틱스, 엠씨넥스, 동원 아나텍, 어, 이렇게 테마가 있죠. 예, 어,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테마가 이제 형성이 됐냐 안 됐냐, 예, 그것을 좀 보는 게 중요한데, 네, 이렇게 좀 축소를 해서 보면, 어, 여기서 백이십일 선을 한번 뚫고 갔다가, 어, 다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죠. 뚫고 내려오면서 다시 또 이, 올라, 올라가려고 했지만 이 백이십일 선이라는 저항에 부딪혀서, 어, 다시 또 급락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보면은 또 여기서, 어, 백이십일 선에 부딪혔죠. 여기를 뚫고 나갈 수 있나 없나, 어, 글쎄요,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은 못 뚫는다에 <laughs> 좀 확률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꼬꾸라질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어, 이 뚫, 뚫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뚫고 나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뚫고 나가거나 아니면, 어, 이런 식으로 꼬꾸라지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어, 저는 좀 꼬꾸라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여기서 이제 백이십일 선을 좀 뚫는 게 이 쉬운 게 아니거든요. 만약에 설사 뚫는다 해도, 이런 식으로 뚫는다 해도, 어, 다시 또 이런 식으로 꼬꾸라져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어, 핸드폰이, 이게 핸드폰이 잘 팔려야지 카메라 모듈을 또 이게 생, 판매가 잘 될 거 아닙니까? 어, 그건 이제 삼성전자 핸드폰이, 어, 얼마나 잘 팔리는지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애플에서 또 핸드폰이 또 신제품을 출시하는지, 네, 그런 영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어, 만약에 이 핸드폰이 잘 팔린다 그러면 이게 또 상승을 보일 수 있는 것이죠. 예전에 이 여기 저항대에 좀, 어, 부딪혔었는데, 이 만약에 핸드폰이 잘 팔리면 이 만 이천오백 원까지도, 어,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요렇게 만 이천오백 원까지도 볼 수 있다. 그러나, 어, 지금 핸드폰이 지금 잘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모르겠어요. 이, 사람들이 근데 온라인, 온라인으로도 핸드폰 많이 사지 않나요? 꼭 직접 매장을 가지 않더라도? 제가 봤을 땐 뭐 핸드폰이 그렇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진 않은데 다들 온라인으로 사지 않나요?
네, 인피니티 헬스케어. 어, 인피니티 헬스케어는 이제 원격 진료, 어, 유 헬스케어, 어, 여기 이런 테마죠. 비트컴퓨터, 어, 인성정보, 케어랩스, 인피니티 헬스케어, 뷰웍스, 어, 요렇게 원격 진료로 돼 있는데, 음, 인피니티 헬스케어는 이런 비대면 산업 육성 관련 정보로, 예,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었어요. 어, 이게 좀 살짝 상승을 하다 내려왔는데, 어, 한국판 뉴딜 정책을 추진하는 등 비대면 산업 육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의료 영상정보 솔루션인 원격 의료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어, 인피니티 헬스케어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어, 인피니티 헬스케어 본사에 산업통상부 차관이 방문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예, 매수세가 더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음, 원격 의료 사업. 아, 원격 의료 사업 앞으로 좀 미래적으로 봤을 때, 어, 좀, 어, 희망이 있죠. 어, 미래의 그런 기술이죠. 어, 요, 요 박스권 안에, 지금 박스권 안에 들어있는데, 음, 지금 모습이 뭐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죠. 이 또, 어, 이 매물을 약간 소화하는 과정에서 음봉이 또 나왔고, 요런 모습의 음봉이라 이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 모습이에요. 일단은 일- 어, 지금 일 차적으로 칠천 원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좀 염두에 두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미래적으로 봤을 때는 이 주가가 지금, 어, 지금은 주가가 굉장히 높잖아요. 예, 높은데 이게 또 육십일선 요런 육천 원 부근에서, 어, 또 요런 육천 원 부근에서 매집을 한다면, 어, 또 미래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좋은 그런, 어, 수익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이 앞으로 크게 성장할 만한, 어, 그런 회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피니티 헬스케어 요 좀, 어, 주의 깊고, 어, 주의 깊게, 어, 관찰할 필요가 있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드림 시큐리티. 어, 드림 시큐리티는 오알코드 생성 서비스 플랫폼 확대 소식으로, 어, 이 상승을 좀 보였었죠. 음, 이런 나쁜 생명체 확산 방지를 위해 오알코드를 활용한, 어, 전자출입부 시스템을 도입한 가운데 스마트 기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이용자를 중심으로, 어, 불편하다는 의견이 제기되자 오알코드 생성 플랫폼을 확대하는 방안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네요.
뭐 아무래도 요런 게 있으면, 어, 이제 좀 차, 방문자들을, 어, 빨리 찾아낼 수 있겠죠. 뭐 보안주에 해당하고요. 예, 디지캐, 라온시큐어, 드림시큐리티, 어, 코닉글로리, 어, 요렇게 보안주에 해당되네요. 요것도 가만히 보면 엄청 많이 상승을 했어요. 거의, 어, 여기 천 원 부근, 천칠십 원 부근이죠. 천칠십 원에서, 어, 이제 사천 원 좀 넘게 올라갔는데, 어, 좀 조심을 해야겠죠. 이제는, 이제는 좀, 어, 보안, 요런 거 보안주에, 어, 좀 조심을 해야 된 때다. 어, 이미 사천삼백구십오 원 고점을 찍었죠. 여기 고점을 찍고 또 이제, 어, 올라오는 모습이었는데, 어, 올라오지 못하면서 음봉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여기 십일선 부근에서는 이제 좀 거래량도 없고 한번 좀 다시 쳐줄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여기서 양봉이 붙어주면, 어, 이런 식으로 다시 또 한번, 어, 올라올 가능성은 있긴 있는데, 어, 지금 모습이 그렇게 뭐 썩 좋은 모습은 아니다. 여기서 만약에 십일선을 이탈할 경우, 어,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십일선까지도 하락이, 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서 양봉이 붙어주면 이렇게 한번 더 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어, 양봉이 붙어주지 않는다면 이제 하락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요. 하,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 오른 상태고, 어, 또 요 육십가 백이십일선 있는 데까지, 어, 하락은, 어, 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나 뭐 지금 당장 하락한다는 말은 아니고요. 예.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하락하겠죠. 아무래도 천천히 올라갔기 때문에 천천히 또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일단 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분명히 하락은 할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진원생명과학. 어, 진원생명과학은 이노비오 소송으로, 어, 지적재산권을 취하려는 행위를, 예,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음, 진원생명과학은 이노비오의 그런 나쁜 생명체 백신을 제조해 현재까지도, 어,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해 왔는데 이번 고소에, 어, 놀랐다면서, 어, 이노비오의 주장은 정확하지 않으며, 어, 법적은 소송 서류를 대중에게 비공개로 진행하자는 이노비오의 청원도, 어, 기각을 했다고 하네요.
음, 대중에게 비공개로 진행하자. 어, 요걸 또 이노비오는 현재 그런 나쁜 생명체 백신을 개발 중이나 어, 미국에서 임상 일상을 진행 중이고 최근 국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임상 승인을 받기도 했다고 하네요. 어, 진원생명과학의 미국 자회사 브이지엑스아이는 어, 이노비오의 어, 이런 나쁜 생명체 백신 개발에 참여해 임상시험용 어, 백신 생산을 담당했으나 어, 하지만 이노비오가 이런 브이지엑스아이 어, 백신을 대규모로 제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서 대량 제조에 필요한 정보를 내놓지 않고 있다며 미국 펜실베니아주 법원에 어, 고소장을 제출한 상태라고 하네요. 어허, 이거 뭔가